빠른 대전이나 경쟁전의 포지션 대기 시간을 보면 힐러가 제일 짧죠. 힐러를 하려는 사람들이 제일 적다는 건데 왜 그런지 아시나요? 제가 하면서 느낀 건데 궁극기는 대부분 힐러한테 쓰니까 잘 물리는 데다가 팀원의 생사가 나한테 걸려있으니 꽤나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힐러는 힐러만의 재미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루시우로 벽을 막 타면서 상대 키리코를 죽일 때나 코나이로 머리를 맞춰서 죽일 때, 용검 겐지를 재울 때, 광역 힐 밴을 넣을 때의 기분이란. 어쨌든 루시우부터 시작해볼게요. 잠시만요. 이거 전 영상에서 썼던 거야. 다른 걸로 바꿔. 루시우는 광역heal을 기반으로 팀의 템포를 올려주는 좋은 힐러죠. 패시브는 벽타기로 생존과 이동을 도와주는 최고의 패시브죠. 전 평소에 공격적으로 하는데 클립을 보여드릴게요. 이럴 거면 벽타기 매드무비라도 만들 걸 그랬어요. 이게 은근히 딜량이 된다니까요. 루시우님 힐이나 하세요. 루시우의 총알은 느려서 맞히기가 어렵지만 그 덕에 얻어걸리는 경우도 있죠. 상대를 죽일 수 있는 수단이 이런 거밖에 없을까요? 아니요, 낙사도 있어요. 소리파동은 데미지 25에 적을 밀쳐내는 기술인데요. 상대 탱커를 밀어서 아군을 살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 용도는 아닌 것 같죠? 리장타워만 나오면 심장이 빠르게 뛰고 낙사시키려고 기다릴 때에는 묘한 기대감까지 생기죠. 내가 상대 5명을 전부 낙사시키고 승리의 주역이 된다면요. 그리고 우리 팀은 절 찬양하는 거죠. 와! 루시우님 너무 잘해요.
루시우님? 난 루시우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 같이 할래요?
어디까지나 망상이니까요. 소리방벽은 대부분의 궁극기를 카운터 칠 수 있는데요. 시전은 단순히 점프와 착지가 전부지만 이 잠깐 동안 많은 일이 벌어지죠. 어라?
저도 사기캔 할래요.
저격수는 그쪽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힐러죠. 그래도 키리코의 단점이 있긴 하죠. 바로 반대로 키리코의 장점을 얘기해볼까요? 쿠나이의 데미지는 40이지만 헤드샷은 개수가 3배라서 120 데미지나 되죠. 쿠나이의 속도는 투사체 중에선 살짝 나은 정도지만 한 발씩 쏘니까 맞히기 어렵죠. 우연히 처치했던 클립들을 보여드릴게요. 오히려 제대로 조준 안 한 게 더 잘 맞는 느낌이라니까요. 쿠나이를 잘 맞히는 방법을 고민해봤는데 의외로 답은 간단했죠. 그냥 많이 쏘면 돼요. 쿠나이의 장탄수가 왜 15로 늘었는지 이해가 가시죠? 진짜로 쏘다보면 언젠가 맞긴 하더라고요.
잘 너무 얕본 거 아니?
그래도 키리코를 하다보면 동물적 감각을 깨워야 할 때가 오죠. 바로 지금요. 난 여기서 동물적 감각을 담당하고 있다. 상황을 보니까 여기선 두 번의 헤드샷이면 되겠는데 바로 시작한다. 마우스 왼쪽으로 15도 우클릭, 마우스 왼쪽으로 10도 우클릭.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운이라고 하겠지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은 힐러들 스킬 중에 순보가 제일 사기인 것 같아요. 죄송한데 수면총이 더 사기인데요? 순보는 최대 35m까지 이동 가능하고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죠. 사용시 힐 밴, 화상, 부착, 해킹 같은 상태 이상을 풀 수 있고 시전 후 0.25초의 무적시간까지 있죠. 이래놓고 순보의 쿨타임이 7초? 아, 역시 국적이 중요. 순보만큼 사기인 기술이 방울인데요. 방울로는 힐 밴을 푼다거나 죽을 위기인 아군을 살린다거나, 지금은 당연한데 옛날엔 힐러의 성능이 이럴 거라고 상상도 못했죠. 특히 수비일 때 스폰 장소 옆에서 기다리다가 상대를 2명 죽이고 나는 안전하게 빠져나가는 이런 행동은 상상도 못했다고요. 수면을 방울로 깨울 수 있다는 것도 충격적이었죠. 생각해보면 아군을 깨우는 건 방울이 아니어도 될 텐데요. 예를 들어 알람시계도 있잖아요. 키리코는 쿠나이를 빼곤 조작 난이도가 쉬운 편이에요. 힐은 유도인데다가 적군 관통까지 가능하죠.
누가 좀 도와줘.
그리고 이게 오버워치다라는 느낌을 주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보세요. 이건 오버워치가 아니에요. 그냥 딱 봐도 그렇죠? 픽창에서 모이라만 봐도 팀원들의 사기가 떨어진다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오버워치죠. 중요한 건 팀원과의 연계 아니겠어요? 융화는 팀원과의 연계는 상관없고 상대를 죽이기에만 급급하죠. 모이라는 근본이 없다 이겁니다. 반면에 제일 근본이 있는 힐러는 아나 아닐까요? 먼저 생체 소총입니다. 75의 딜과 힐이 가능한 이 소총은 다른 힐러들 주무기와 비교하면 꽤나 높은 힐량을 가지고 있죠. 아군이 힐을 받을 수 있다면요. 지금 보여드릴 클립으로 아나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이 클립엔 중요한 정보가 있거든요. 영상은 저와 젠야타가 윈스턴한테 물리면서 시작합니다. 보셨죠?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탄은 젠야타를 정확히 조준하고 있었지만 쏘기 직전에 에임을 오른쪽으로 돌렸어요. 마치 일부러 빗맞히려는 것처럼요. 두 번째 탄은 몸통에 정확히 조준했는데 젠야타가 점프를 하는 바람에 빗나갔죠. 하지만 이거보다 더 실망한 건 뒷장면이에요. 굳이 설명을 하자면 윈스턴이 왼쪽으로 갈 줄 알았어요. 이 이후로 자신감이 떨어져서 힐러는 안 하고 있어요. 이 클립으로 알 수 있는 건 최고의 힐러조차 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나로 딜을 넣을 때의 기분을 보여드릴게요. 조준을 해야 하는 특성상 트레이서는 꽤나 힘들게 잡았죠. 아나는 적과 1대1을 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때가 제일 재밌죠. 긴박한 음악. 아니, 다른 걸로. 생체 소총은 원거리 피해 감소가 없어서 멀리서도 안정적이죠. 갑자기 나타난 위도우메이커한테 당황하지 맙시다. 일단 먼저 한 대 맞히고 화면을 뒤로 돌려줍니다. 이걸로 머리에 오는 총알을 피할 수 있겠죠. 다음은 수면총입니다. 설명을 하기 전에 제발 자고 있는 적을 깨우지 말아주세요. 안내 표지판이라도 만들어야 할까요? 쉿, 조용. 이거 일부러 그런 거죠?
저는 평소에 궁극기 카운터로 수면을 쓰는데요. 궁극기로 수면을 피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뭔? 원한다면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수면총을 계속 맞힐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의외로 어렵거든요. 그러면 상대가 가까이 있을 때만 수면총을 쏜다면요? 이 정도 거리면 맞힐 수 있겠죠? 안 되네요. 더 가까워야 하나봐요. 이 정도는 가까우니 맞힐 수 있겠죠? 이건 무조건 맞춰야죠. 이 이후로 자신감이 떨어져서 수면총은 안 쓰고 있어요. 그래도 생체 수류탄 얘기는 할 수 있겠죠? 뭐야 이거 왜 안 끝나? 수류탄은 무려 효과가 4개나 붙어있는 스킬인데요. 딜, heal, heal ban, heal 증폭의 효과를 가지고 있죠. 수류탄 하나에 60딜은 꽤나 크거든요. 폭발형이라 대충 쏴도 맞힐 수 있고 수류탄 소리도 경쾌해서 죽일 때의 기분도 뭔가 특별하죠. 더 재밌는 건 시작할 때 스폰 장소 앞에다 던져서 2명을 죽이고 궁극기 8%를 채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힐 밴은 그냥 사기예요. 딜교환을 일방적으로 할 수 있죠. 보세요. 힐 밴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특히 힐 밴은 로드호그가 좋아하죠. 나노 강화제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유일한 나노 강화제 클립을 보여드리죠.